롯데 자이언츠의 설명할 수 없는 몰락, 다이아몬드에서의 실수 연발극. 롯데 자이언츠는 수요일 밤 삼성 라이온즈에게 이 대 칠로 패하며 포스트시즌 진출 희망이 무산되었고, 이는 부산 사직구장의 팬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폭투, 병살타, 실책, 주루 실수 등 블루퍼 영상의 연속으로밖에 표현할 수 없는 경기에서 자이언츠는 스스로 최악의 적임을 입증했습니다. 저건 야구라고 부르기도 힘들어요. 라고 경기장을 빠져나가던 사십이 세의 오랜 자이언츠 팬 박재성 씨는 한탄했습니다. 저 선수들은 마치 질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찾으려고 애쓰는 것 같았어요. 실제로 자이언츠의 실수 연발극은 일 회 초부터 시작되어 그날 밤 내내 불길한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황성빈의 안타와 도루, 손호영의 희생플라이로 일 대 영 리드를 잡은 후 상황은 빠르게 악화되었습니다. 이 회 초 몸에 맞는 공으로 출루한 윤동희가 박승욱이 타석에서 이 루 도루를 시도하다 아웃되면서 문제가 시작되었습니다. 삼성 선발 육선엽이 이미 제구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기에 불필요한 도박이었죠. 어쨌든 박승욱은 볼넷으로 출루했고 이사 후 황성빈이 낫아웃으로 일, 이 루 찬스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고승민은 일 루수 앞땅볼로 물러나며 기회를 날렸습니다. 자이언츠 선발 김진욱도 흔들리는 제구로 계속해서 스스로 위기를 자초했습니다. 삼 회에는 일 사 후 김지찬과 이재현에게 연속 볼넷을 내준 뒤 폭투로 이, 삼 루 위기에 몰렸습니다. 구자욱을 삼진으로 잡고 박병호의 땅볼을 유도해 간신히 위기를 모면했지만 그 순간도 잠시뿐이었습니다. 오 회 초 마침내 홍수의 문이 열렸습니다. 선두타자 김지찬에게 볼넷을 내준 후 김진욱은 이재현에게 삼 루타를 맞았습니다. 우익수 빅터 레이에스는 벽에 맞고 튀어나온 타구를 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채 송구마저 관중석으로 걷어차 이재현이 홈까지 밟게 만들었죠. 그렇게 라이온즈는 다시는 내주지 않을 이 대 일 리드를 잡았습니다. 이동국 감독은 김진욱을 마운드에서 끌어내리고 나균안을 투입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처참하게 역효과를 냈습니다. 나균안은 박병호에게 안타를 내준 직후 루인 디아즈에게 초구에 한가운데로 몰린 슬라이더를 던져 삼 점 홈런을 허용했습니다. 그 한 방으로 스코어는 오 대 일이 되었고 경기장의 생기는 빠져나갔습니다. 자이언츠에게도 따라잡을 기회는 있었지만 계속해서 제 발등을 찍었죠. 오 회 말 이 사 후 전준우의 적시타로 오 대 이가 되었습니다. 이어진 육 회에는 윤동희의 안타와 박승욱, 이정훈의 연속 볼넷으로 무사만루를 만들었지만 박승욱이 이상민의 체인지업에 속아 주자 리드를 잘못 잡은 후 윤동희가 포구 실책으로 홈에서 아웃되며 찬스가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롯데의 무기력함은 팔 회의 절정에 달했습니다. 선두타자 신윤후의 안타 직후 고승민이 병살타로 물러났고 일 사 후 양도근의 번트 안타로 동점 주자가 타석에 섰지만 김지찬은 사구 볼넷으로 물러났죠. 이 감독은 어이없게도 베이스가 가득 찼을 때 좌완 이재현을 상대하기 위해 목요일 선발 정현수를 불펜에서 끌어냈고 예상대로 이재현에게 적시타를 맞았습니다. 정현수는 이어 구자욱에게 몸에 맞는 공을 던져 또 한 점을 헌납했고 스코어는 칠 대 이가 되었습니다. 자이언츠는 구 회에도 윤동희의 선두타자 안타마저 박승욱의 병살타로 지워졌고 서동욱의 삼루수 땅볼로 끝내기 아웃되며 조용히 물러났습니다. 라이온즈가 그라운드에서 환호하는 동안 자이언츠 선수들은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오십칠 승 육십오 패 삼 무로 롯데는 오 위 두산에게 삼. 다섯 경기 뒤진 채 단 열아홉 경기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포스트시즌 진출을 위해서는 수요일과 같은 자멸은 더 이상 용납될 수 없습니다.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실수의 행렬에 대해 설명을 요구받자 이 감독은 담담하게 때론 야구가 잔인해져 자존심을 짓밟기도 한다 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내일 다시 그라운드에 서서 더 나아지려 노력하는 것뿐입니다. 이 팀에는 아직 싸울 힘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우선 스스로와 싸우지 않는 것부터 배워야 할 것입니다. 자이언츠는 목요일 라이온즈와의 홈경기를 계속하며 재정비를 모색할 것입니다. 우완 김진웅, 칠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삼팔, 이 삼성의 외국인 좌완 데이비드 피터슨, 십일 승 칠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이팔, 과 맞대결을 펼칠 예정입니다. 수요일 경기의 고통스러운 패배에도 불구하고 롯데 팬들은 후덥지근한 부산의 밤 경기장을 빠져나가며 용감한 모습을 보이려 애썼습니다. 지금은 상황이 좋아 보이지 않지만 이 경기에서는 미친 듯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라고 바렌 이대호 유니폼을 입은 이십팔 세 대학원생 조민준 씨가 말했습니다. 전 아직 우리 선수들을 믿습니다. 그들은 이런 식으로 물러나기에는 너무 열심히 해왔어요. 반면 어떤 이들은 더 숙명론적이었고 이번 패배를 한때 전망 좋았던 시즌이 삐걱거리고 있음을 보여주는 축소판으로 보았습니다. 이 경기는 우리의 시즌 전체를 함축하고 있어요. 라고 남편과 어린 아들 둘과 함께 경기를 관람한 지역 교사 김은지, 삼십육, 씨가 투덜거렸습니다. 경쟁력의 성광과 희망의 이유는 있었지만 결국 우리는 항상 스스로를 무너뜨리는 방법을 찾아냅니다. 사실 우리는 엘리트 팀이 아니고 아마 포스트 시즌에 갈 자격도 없어요.
롯데는 최근 몇 년간 케이비오에서 가장 불운했던 구단 중 하나였습니다. 마지막 포스트시즌 진출은 이천십칠 년이었고 마지막 한국 시리즈 우승은 천구백구십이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자이언츠는 리그에서 가장 열정적인 팬들을 자랑하지만 그 열정은 양날의 검이기도 합니다. 우리 팬들은 놀랍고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해왔습니다. 라고 십삼 년 차 베테랑 외야수이자 주장인 손아섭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또한 많은 걸 요구하죠. 우리가 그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 때 그들은 주저없이 우리에게 그 점을 알려줍니다. 때로는 어린 선수들에게 그 압박감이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자이언츠 팬들에게 수요일의 패배는 잔인하지만 익숙한 느낌이었습니다. 조심스러운 낙관주의가 급작스럽게 찌그러지는 것 말이죠. 팀은 희망의 작은 빛을 보여주었지만 그것도 가장 고통스러운 방식으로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기적적인 반전이 없다면 자이언츠는 또 다시 포스트 시즌을 집에서 지켜봐야 할 운명인 것 같습니다. 우승의 꿈으로 시작한 시즌이었지만 그들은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의심의 여지 없이 아픈 경기였습니다. 라고 이 감독은 밤속으로 터덜터덜 걸어 들어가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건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뿐입니다. 역경에서 어떻게 다시 일어서느냐가 팀의 진정한 성격을 보여주는 시금석이죠. 내일부터 우리가 정말 무엇으로 만들어졌는지 보게 될 겁니다. 지친 롯데 팬들에게 그것은 이미 들어본 적 있는 항변입니다. 이번에는 어떻게든 상황이 달라질 수 있을지는 오직 시간만이 말해줄 것입니다. 어제의 경기는 정말 실망스러웠습니다. 선수들의 플레이가 너무나 엉성했고 감독의 작전도 이해하기 힘들었죠. 하지만 저는 여전히 우리 팀을 믿습니다. 지금의 부진은 일시적인 것이라고 봅니다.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가 하나로 뭉쳐 이 위기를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롯데 자이언츠의 진정한 저력을 보여주세요. 솔직히 요즘 경기를 보면 답답함을 넘어 화가 날 때가 많습니다. 매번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선수들, 경기 운영 능력이 의심되는 감독. 이대로는 포스트 시즌은커녕 칠 위도 힘들어 보이는데 말이죠. 하지만 제가 롯데의 팬인 이상 저는 끝까지 우리 팀을 응원할 겁니다. 승패를 떠나 최선을 다하는 그라운드 위 선수들의 모습을 보고 싶네요. 최근 몇 년간 롯데는 그들만의 리그를 하고 있다는 느낌이 강합니다. 감독이 바뀌고 스타 선수들이 영입되어도 팀의 체질은 좀처럼 바뀌지 않는 것 같아요. 이제는 단순히 전력 보강이 아닌 구단 시스템 전반을 살펴볼 때가 된 게 아닐까요?